봐, 봐, 봐.
이거 파울 줘도 되겠다.
음. 설마, 설마. 와! 오늘 화이트가 인앤아웃이 다 좋다. 안도 좋고 바깥도 좋고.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우, 높아, 높아. <laughs> 정훈, 정훈이 형 블락 의식 안 할 수가 없어. 너무 높아, 정훈이 형. 설마, 설마! 와! <laughs> 안 들어갈 줄 알고 리바 들어가. 들어가 버려. 오, 코리안 스텝이다. 코리안 스텝.
방금.
네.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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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급해, 급해. 오, 와, 와. 아유! 설마, 설마, 설마! 어우, 어우. 바로 해야지. 왜 안 해? 바로 하면 됐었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형! 한 번 더! 아, 까비! <coughs> 설마. 오, 들어갔네.
설마 길어 길어. 뭐야, 패스야?
이 안 맞았어요.
와! 성윤이! 잘했다 잘했다. 성윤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오메 오메. <laughs> 와이스! 니가 해 니가! 와! 성윤이가 뺏었다. 또 해 또 해! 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성윤이 니가 해야지. 창현이 형 없잖아. 니가 해야 돼. 와요! 아유! 창현이 형, 창현이 형 뛰어 뛰어. 설마 설마. 와. 우리가 저 역할 하는 사람이 없어. 미들 딱 움직임이다가 공 받고 미들 쏴줘야 돼.
걸려 걸려.
돌려 돌려 돌려.
사이드 좁아.
어, 좁아 좁아 좁아.
좁아 외곽에서 쏴주는 사람 있어야 돼.
아이고. 와, 설마. 와, 더블 클러치. 와, 더블 클러치다. 카운트 카운트. 성현이 니가 해. 끊어 끊어 끊어. 아이고,
걸렸어.
끊어야 되는데. 창현이 형을 아예 못 막은다 오늘. 어휴. 어, 뭐야? 왜 저기 있어 공.
와! 뭐야? 오메! 아, 맞았어, 맞았어. 위에 맞았어. 어. 위에 맞았어. 들어가는 줄 알았네. 아, 아깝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파울로 끊어야 돼. 아, 너무 거- 거기 거기를 어, 어, 거기를 어떻게 들어가? 그 좁은 데를. <laughs> 어휴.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충분해, 충분해! 시간 충분해! 와!